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은 치약 회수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중국산 2080 치약에서 금지 성분이 검출되어 전량 회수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믿고 입에 넣었는데 소비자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발단은 애경산업이 판매한 중국산 2080 치약 6종에서 금지 성분인 트리클로산이 소량 혼입된 사실이 확인되면서 시작됐습니다. 트리클로산은 항균과 항곰팡이 효과가 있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지만 내분비계 교란 가능성과 암 발생 위험성이 제기된 물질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2015년 이후 국내에서는 치약과 화장품에 트리클로산 사용이 전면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번 회수 조치의 대상은 총 6종의 치약입니다. 먼저 2080 베이직 치약과 2080 딜리케어 치약, 그리고 2080 스마트케어 플러스 치약이 포함됩니다. 또한 2080 클래식케어 치약, 2080 트리플이펙트 알파 후레쉬 치약, 마지막으로 2080 트리플이펙트 알파 스트롱 치약까지 이 모든 제품이 회수 대상에 해당됩니다. 소비자 여러분께서는 사용 중인 치약이 이 목록에 포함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회수 및 환불 절차를 진행하시길 권장드립니다. 회수 대상 제품 가격 및 제품 중량 정보입니다. 제품 후면 확인 시 회수 대상 제품 확인 방법입니다. 제품명, 제조업자 및 제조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경산업은 문제 발생 직후 중국산 치약의 수입과 출고를 즉시 중단했습니다. 또한 해당 제품에 대해 전량 회수와 환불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회수 대상 제품 외의 모든 치약은 국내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안전에는 문제가 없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소비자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한 것입니다. 소비자들의 반응은 매우 냉담합니다. 믿고 썼는데 배신감을 느낀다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으며 국민 치약으로 불리던 2080 브랜드의 신뢰도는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품질 관리 강화와 재발 방지를 위한 철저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치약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무엇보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따라서 이번 회수 대상 제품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해당될 경우 환불 절차를 꼭 진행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안전한 선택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